어? 예? 오! <laughs> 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 첫눈에 나 <laughs> 뭐가 들어오는 거야? 뭐야? 면봉. 오, 뭐야? 거미야? 이거 뭐야? <laughs> 뭐예요? 아니, 점점 다가오는 것 같은데? 하지마! 하지마! 오지마! 오지마! 아! <laughs> silkbulb test. 오, 뭐야? The silkbulb test. 오, 빨간색을 좋아하시나요? 빨간색 좋아하죠? 어? 빨간색. 당신이 A를 눌렀다는 건 빨간색을 좋아한다는 뜻입니다. 예, 아니오구나. 오케이, 예. 이해했습니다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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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문이 보이나요? 사진 속에? 어, 아니요. 뭐야? 아, 시간초가 있어? 문이 보이나요? 아니요. 뭡니까 이게? 아니요. 문이다. 예, 보입니다. 이 뭐, 어? 뭐야? 갑자기 영상이 나와? 뭐가 일어나는데요? <laughs> 누가 나한테 속삭였어. 왜 나한테 일어나라고 속삭였는데 당신이 일어나세요? 뭐야? 고꾸라졌는데? 뭐야, 갓 태어난 망아지 마냥. 넘어가. 뭐야? 시계가 있나요? 아니요, 아니요, 없습니다. 똑딱똑 미치게 하네 이거. 없습니다. 있습니다. 아니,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예요? 뭐 사이코패스 테스트예요? 있습니다. 로봇 걸러내는 <laughs> 테스트 같네. 없습니다. 사진 속에 전화기? 있습니다. 없습니다. 없습니다. 전화기 없습니다. 없습니다. 이거 왜 하고 앉아있는 거야, 난. 사람이 있습니까? 사람이 있습니다. 사람이 아니고 개입니다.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? 없습니다. 없습니다. <laughs> 있습니다. 사람 있습니다. 어? 예? 오! <laughs> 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 첫눈에 나 <laughs> 뭐가 들어오는 거야? 뭐야? 면봉. 오, 뭐야? 거미야? 어?
아니 뭐야? 아니 맞는데 왜? 아니 뭐야 이거 뭐야? 이게 틀렸어? 된 거예요? 하나 틀렸어? 아니 아까 그거는 친구가 있나요? 아니 뭐야? 발소리가 아니요, 아니요, 없어요. 뭐 어디서 들려? <laughs> 사진들이 왜 이렇게 무서워? 없어요, 친구 없어요. 아니 친구가 없는 게 아니라 아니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좀 이상해지나? 오, 이거 뭐야? 사진이 왜 이렇게 기괴해? 누가 내 귀에 대고 숨 쉬는 것 같은데? <gasps> 아니 사진이 왜 이렇게 무섭지? 아 위험해 보이냐고? 개 위험해 보인. 아 너무 위험해 보여. 그들을 믿지 마. 어? 문 열리는 소리. 안 믿어. 안 믿어. 애초에 안 믿었어. 아침 먹었냐고? 아침 예. 그걸 왜 갑자기 지금. 혼자 먹었냐고? 예. 왜요? 자주 혼자 먹나요? 예, 자주 혼자 먹습니다. 혼자 있는 것이 안전하다고 느끼나요? 네! <laughs> 그러니까 좀 꺼져 주실래요? 아, 뒤에 누구예요? 혼자가 좋은가요? Yes! I can do this all day. 저 I 99%예요. 과장이 아니라 진짜 I 99%예요. 당신은 고독을 선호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두렵습니다. 예? 아니요? 여기 있는 이유를 아시나요? I don't know. 모르겠는데요. 사람들 속에서 혼자라고 느끼나요? 아니요. 너는 거짓말쟁이야. 아니야, 나 거짓말 아니야. 아니요가 없네? <laughs> true만 있는데? 아니야, 너 거짓말 아니야. 어. 삐, 삐, 삐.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왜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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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뭔데, 왜 그래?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언제 생겼어? 아, 이렇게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뭐예요? 뭐예요?
할게. 어딨어? 할게요. 했잖아요. 했잖아요. 아니, 미치겠네, 이거. 아니, 점점 다가오는 것 같은데? 아니, 미치겠네, 이거. 시선을 내리지 말래. 아, 시선을 내리면, 아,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시선을 내리면 오는 거야? 아니, 근데 이거 대답하려면 시선을 내려야 되잖아요. <laughs> 아니, 미치겠네, 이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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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만 오라고. 그만 오라고! 하지 말라 했어. 아! 아! 됐다. 아! 하지마! 하지마! 오지마! 오지마! 아! <laughs> 어, 뭐야? 메인 화면으로 돌아왔는데? Retry. 어? 뭐야, 전화, 뭐야? 뭔 소리야? 어디서 들리는 거야? 어, 뭔 소리야? 아!
Wake up.
어! <laughs> 일어나 있어요. 왜? 뭐야? <laughs> 뭐 길 알려주는 건가? 어? 그런가 봐. 어, <laughs> 미치겠네. 길을 왜 저렇게 알려주는 거야? 아, 뭐야? 어, 알겠어, 알겠어. 어, 가까워진다. 어. <laughs> 뭐야, 이 사람. <gasps> 뒤가 뚫렸는데? 아, 전화. 어. 오늘은 특별했다. 오늘? 어, 예. 오늘은 매우 특별했다. 어, 예. 뭐야, 끝난 거야? 아니, 이게 뭐야? 아니, 이것 때문에 오늘 불행해졌는데?
I like to be educated, but I'm so frustrated. Hello to my loneliness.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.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. Rewind, take it out of cue. Innocence can be a young man's game. Signed